여기 맨날 붙어있는 처자는 여기 운비 처자 하나 있거든.
운비처자. 아, 운비처자. 운비처자도 있었지?
일 잘해.
근데 사내 연애는 안 됩니다, 연비님.
아,
무슨 생각해? 연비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사장님, 사장님.
아, 예.
음료수는 잘 돼가나요?
아, 음료수 지금 일단 있는 것부터 좀 드릴까요?
아, 네, 저 목말라서.
아, 아이, 또 많죠. 보시면은 또 여기 보면 이렇게 콜라가 있고요.
에, 어디 콜라요?
여기 두 개 섞었어요. 그 원하시는 대로.
섞어, 그걸 섞으면 저 펩시 안 먹는 거 몰라요?
아, 이거 코카콜라로 수제 콜라랍니다. 수제 콜라.
아, 수제 콜라?
코카콜라 맛으로 돼 있어요.
먹어봐야지, 그러면.
저기 예비 사돈,
아, 예.
지금 내가 그쪽으로 갈라니께 준비들 하더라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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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리 세아가 있나?
아, 세아가 농장에서 지금 일하고 있지.
아, 세아가 아니 근데 섣불리 세아가라고 부르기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세아가라고 부르면 <laughs> 이제 그때부터 되는 거니까. 아니, 농장으로 오실 거예요?
아, 농장으로 가야지 그럼.
아, 그럼 농장으로 저도 출발합니다.
언제 봐도 정갈해. 이게 다 세아가의 힘인가?
아, 당연하죠.
지금 근데 지금 살짝 저쪽 그 2D 사돈 예비 사돈네도 자꾸 거기에 그 끼부리는 아이 하나 있거든.
아, <laughs>
끼부리는 그 끼님이라고 그 끼부리는 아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 그거 아나? 사돈?
뭐죠?
그 끼부리는 사람이 그 끼부리는 아이가 그 팬 카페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어.
뭐라고요?
뽀글님 will you marry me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 <laughs>
이 약간 간접 고백을 해버렸어. 그 끼 잘 부려 그 친구.
어머, 아우, 어기 잘 부리네. 민설아, 질 수 없다.
그래서 큰일이야.
어딨니?
우리 어딨어?
민설아?
어딨어? 우리 어딨어? 어딨어?
아, 민설이 놀러 나갔네. 외근 뛰러 갔어요, 외근 뛰러.
아, 외근 뛰러 갔어?
어. 그러면은, 여기 맨날 붙어있는 처자는 여기 운비 처자 하나 있거든.
아, 운비처자. 아, 운비처자. 운비처자도 있었지?
일 잘해.
근데 사내 연애는 안 됩니다, 연비님.
아,
왜 이러십니까? <laughs> 공과사는 적당히 하셔야죠.
아니, 갑자기. 아니, 지금은 포켓몬 컴퍼니 아니잖아요. 상황극에 집중하세요.
그런 거야, 예비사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말이야,
예. 어머!
웨딩드레스를 준비했어.
어머, 운비야, 와서 봐라. 저거 혹할 만하다. 운비야, 드레스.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가 이렇게 있어, 이게.
한번 입어나 봐봐.
한번 입어볼까?
입어나 봐봐.
걸쳐봐.
걸쳐봐, 괜찮을걸. 어머!
어머, 어머.
딱 여기 거네. 어머.
집 가고 있다고? 그렇구만.
그러면은, 짧은 시간 동안, 유카야, 네가 한번 입어볼래? 옷 어떡해?
뭐야, 유카는 또 누구야?
<laughs> 예.
이 친구 남자 아니여?
조용해. <laughs> 조용하고.
뽀글이, 우리 아들 취향, 아들 취향, 뭐, 배려해주는 건 고마운데, 어?
아니, 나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이거 계속 하면서 케빈님이 말했을 때 처음으로 유카가 남자라는 걸 알았어.
뭐, 여러모로, 어,
민설이 왔다.
왜 이렇게 이게 퍼렇게 질렸어, 사람이.
아니, 수영하고 와서 그래. 수영하고 와서.
<laughs> 일을 얼마나 시키는 거야. 이게 한번 걸쳐봐.
오, 이거 잘 어울린다.
오, 오, 오.
이거 살짝 유령 신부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미역 같기도 하고.
아니, 미역이라니요.
<laughs> 아니, 예, 다시 벗어봐. 다시 벗어봐. 허허!
아쉽다.
사돈, 옛날 손버릇 나와.
아니. 근데 그거 알죠? 운비 같은 경우에는 저 투디네도 좀 노리고 있어요.
아, 그건 2D 본인이 노리는 거고.
<laughs>
족보 꼬이게 생겼어, 또. <laughs> 가볼게요.
예, 가세요.
예, 예, 예.
예. 운비야. 옷이 살짝 바뀐 것 같다? 원래 이 옷이었어? 그지? 옷 살짝 바뀌었지? 스킨. 이쁘네. 웨딩드레스 입고 온 것 같은데? <laughs> 누구랑 결혼하려고? 누구랑 결혼하려고? 진짜 투디네랑 한번 맺어와? 갔다 와?
배 많이 차는 거 뭐 있어요?
아, 배 많이 차는 거 지금 호박빵 들어왔고요. 이거 3개씩 찹니다.
어, 오, 얼마, 하나에 얼마예요?
제가 먹어보기까지 했어요. 이거는 고기류로 쳐요.
아, 요 정도.
아, 요 정도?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만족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 치즈케이크 되게 많이 차거든요?
저희가, 예. 오,
먹어보시고 맛 괜찮으시면 또 놀러 오세요.
네. 지금 배고프니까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있으니까. 예, 먹어보세요.
어? <laughs> 어, 깜짝아! 어, 깜짝아!
<laughs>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어이, 깜짝아! 어이. 바로 차네요? 좋아.
바로 차죠.
이거 여기 손님들 배고플 때 이거 떼먹으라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laughs> 아, 예, 가세요.
네.
저 금동전 3개 있거든요. 3개밖에 없어서 이걸로 좀 이렇게 가성비 좋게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아, 가성비 좋게 가능하죠, 가능하죠.
저희 직원분들 다 이걸로 먹여야 돼서.
아, 어, 그러면은 피클 세트가 제일 가성비가 좋긴 한데 지금 피클이 많이 없어가지고 예, 지금 바로 앞에서 좀 만들게요.
네? 지금요?
예.
저희 아, 그래요? 피클 그거 짜지 않을까요, 근데?
아니, 피클이랑 그 피자랑 같이 먹는 거지.
아, 피자도 주시나요, 그러면?
예.
어, 진짜요?
그 피클 세트 있잖아, 여기.
근데 왜 피자 세트에 피클 세트예요?
아니,
아, 피자 피클에서 피클 세트야? 와, 이름 잘 지었다, 이거.
어. 아, 이제 피클 세트인데 피자는 많이 있는데 피클이 별로 없어. 사실 이렇게 하면은 저건데 딱 맞아, 딱 맞아. 원래 금 3개 세트 맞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한번 시음해보라고 많이 차는 거 좀 줄게. 어때?
와.
이렇게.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 잘 나눠 먹을게요, 이거.
아, 예, 그쪽 자꾸 그 달걀 먹는다는 소리가 있어요.
진짜 안 그래도 저희 네네.
그냥 풀떼기 띄어 먹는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저희 날달걀 지금 뜯어먹고 있어요. 지금 저희 저 돈이 안 벌려요. 돈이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아, 맞아. 근데 너가 3차 산업이라서 다른 사람들이 돈을 벌어야지 네가 벌 수 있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 제가 그래서 도박하려고 했는데 도박도 사람들이 안 해요.
<laughs>
예? 아니 다 내가 하는 건 다 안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먹고 또 사러 와요.
네. 예, 저 힘내서 돈 많이 벌고 예, 사러 올게요.
예, 저도 놀러 갈게요. 아, 근데 보니까 옷 많이 사는 것 같던데?
그거 근데 그게 매드베베님이 돈 다 가져가서 저한테 돈이 없어요.
어머, 그거 매드매드님 다 가져가?
그럼 왜냐면 매드베베님 사업이라 가지고.
그러면, 근데 땅은 똑같잖아.
그쵸?
땅값 받아야지.
그러면은 나가지 않을까 회사를?
아니지, 아니지. 너네 지금 너 땅이니까 지금 너한테 벌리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너한테 가게세를 줘야지.
그쵸.
매비님이.
맞네! 맞네, 맞네. 아, 이 진짜. 제가 이거 돈 받아서 예, 이거 여기 상점 제가 다 털어올게요. 이거 딱 기다리세요.
아, 예, 갔다 오세요.
아니 지금 사돈, 예비 사돈 나한테 이래도 되는 건가?
아니, 아니, 저쪽하고 지금 간 보고 있으면서.
에이, 안 봐. 그런 거 안 해.
아, 진짜요?
끼님 너무 끼부려.
아,
불안해. 우리, 뽀글이 잡아먹힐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잡아먹히는 것도 나쁘지 않아. <laughs> 근데 뽀글이 잡아줄 사람이 필요해.
<laughs> 안 돼. 아, 그건 그러네, 또.
어.
아까 근데, 나는 민설 처자가 참 마음에 들었는데, 그 민설 처자는 왜 하얗게 질렸대야? 어?
요즘에 이거 한다고 그 물을 많이 먹어서 그래.
아, 너무, 너무 일 많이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들 원해서 하는 거야.
아, 그런 거예요?
어.
알았어.
우리 애들 다 워커홀릭이요.
아, 예. 며느리가 너무 바쁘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우리 그러면 일단 지금 치콘이랑 호이랑 민설이 하고 있지. 그러면 세 명이 키워. 어, 끝? 벌써 끝이라고? 다음번에 그 이름하고 다 준비해서 와야겠다.
여보셔요.
예.
이번 회차가 끝나불어서.
아, 네, 이분 나 저거 뭐냐. 저거 구단 창단하라 그랬는데 벌써 끝나버렸네.
아, 다음에 시작하자마자 달려가 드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왜 여기 있어? 누가 부쉈어?
부순 거 아니야? 애가 자꾸 빠지더라고. 그 어느 순간에 보니까 점점 밑으로 내려가던데.
아니야, 여기 원래 블럭이 있었는데 이거 누가 부쉈어.
아, 그래? 그건 모르겠고.
응. 그건 모르겠고래.
어, 그건 모르겠고.
그건 내 일 아니고 고쳐줘라.
어, <laughs> 그건 내일 아니고.